자, 여긴 또 뭐 암기된 거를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하는 문제들이 많아요. 그래서 속임수는 spoofing이라는 거 좀 알아두시고 아이디와 패스워드라는 건 sniffing이라고 알아두셨으면 1, 2번이 다 틀리다는 거를 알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2에 있는 요거 꼭 외워야 되는 암기 용어들 꼭 알아두셔야 되시는 거고요. 1번부터 풀어볼게요. 인터넷상의 보안을 위협하는 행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, 자, 속임수는 sniffing이 아니라 spoofing이고요. 아이디 패스워드라는 건 spoofing이 아니라 sniffing이죠. 크래커의 도구로 키보드 입력을 받아서 주기적 전송해서 개인정보를 빼내는 건 keylogger이다. 네, 이게 답이겠네요. 3번. 4번 오버플로우를 일으켜서 서비스를 거부하게 만드는 건 디도스죠. 네, 답은 3번입니다. 네, 이거는 뭐 외워두시면 되시는 거고, 자, 예, 암호 기법에 관한 건데, 공개키와 짝꿍들을 알아두셔야 되는데, 공개키는 대표적으로 RSA, 그쵸? 비대칭, 그리고 이중키라는 거. 그래서 공개된 키와 비밀로 하는 키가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돼요? 공개키 암호 기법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, 예, 알고리즘이 복잡한 암호화 복호 속도가 느리다. 맞죠? 키 분배가 용이하고, 그죠? 공개된 키가 있고 비밀키가 있기 때문에 관리하고 키의 수가 적죠. 그 다음에 비대칭 암호화 기법이기도 하죠. 여기까지 맞아요. 근데 대표적으로 DES가 아니라 RSA죠. DES는 비밀키에 속합니다. 그래서 다 아직 안 외우신 분 있으시면 이거 외워두셔야 되시는 내용이고요. 자, 다음 주 컴퓨터 통신에 사용하는 프록시 서버의 기능으로 옳은 것은, 프록시 서버의 대표적인 거 뭐예요? PC의 사용자 인터넷에서 중개자 역할을 하면서 방화벽과 캐시 기능을 갖추고 있다 그랬죠. 자, 답은 1번이 됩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 시스템 보안에 의한 방화벽. 방화벽은 벽이기 때문에 외부의 거는 차단하고 내부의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이렇게 근데 방화벽을 설정하면 네트워크 부하가 증가한다 그랬죠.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에요? 3번이죠. 방화벽을 운영하면 네트워크 부하가 감소되는 것이 아니라 증가됩니다. 답은 3번이고요. 자, 요거는 꼭 외워두세요. 방화벽을 운영하면 네트워크 부하가 증가된다. 자, 다음 정보 보안을 위해 비밀키 암호기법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. 예, 비밀키는 DES라고 알아두시고, 공개된 거 키와 비밀키가 일치하는 일치키, 대칭키라고 그랬고, 답이 몇 번이 돼요?
3번이죠. 알고리즘이 복잡하여 아무나 복구하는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다. 아니죠. 오히려 대칭키이기 때문에 단순하죠. 그래서 속도가 빠른 걸 얘기한다고 보시면 돼요. 3번에 나온 내용은 네, 공개키를 얘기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38쪽 문제풀이도 마무리되었습니다.